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친구들. 4월 11일 보배교회 중고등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날 향한 계획, 저번에 했었던 찬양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를 분명히 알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오늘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며 인도하시는 주님, 주님 찬양합니다.
내 앞에 주어진 매일의 삶을 살다가 보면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매 순간 나에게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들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coughs> 능력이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매 순간 나에게
매 순간 나에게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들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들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그곳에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여기 계시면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변함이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어두운 내 삶의 빛으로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께 여러분의 박수 올려드리길 바랍니다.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들을 생각하며 감사로 기도하고요. 우리의 죄를 고백하면서 우리가 죄 짓지 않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도록 회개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의 영혼이 새롭게 변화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28장 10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28장 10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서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아멘. 이미 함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요, 바로 이런 배경이에요. 앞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민족들이 타락하자 스스로 믿음, 올바른 의를 따라 살 수 없는 이 인간들의 상태를 보시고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죠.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을 만들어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온 민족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하려는 계획을 조금씩 조금씩 이 자손들을 통해서 이루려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이 없었지만 이삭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셔서 이삭의 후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손을 번성케 해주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삭에게 야곱과 에서라는 두 아들을 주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에서라는 큰아들은 쌍둥이였고 야곱보다 먼저 난 아들이었지만 장자권의 명분을 버릴 정도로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가 가치를 온전히 느끼지를 못했던 사람이었어요. 야곱은요, 하나님께서 이 야곱과 에서가 태어나기 전부터 주신 계시가 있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긴다라는 계시로서 야곱은 둘째 아들이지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사람으로 예정된 사람이었고 그것을 야곱의 어머니는 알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예정해 주신 축복대로 야곱은 그냥 축복을 받으면 될 걸, 야곱은 굳이 나서서 형의 장자권을 빼앗으려고 팥죽과 떡을 주고 장자권의 명분을 형에게 받아내려고 합니다. 앞에서 본 사건이었죠. 그런데 이 사건을 통해서 알려주고자 하는 것은 에서가 그 장자권의 명분을 가볍게 여길 정도로 하나님을 중요시 여기지 않았다라는 거, 하나님의 복을 중요시 여기지 않았다라는 건데, 중요한 것은 그 뒤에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삭이 이제 죽을 때가 되자 자신이 가진 어떤 하나님의 축복권을 사용하여서 두 아들에게 축복을 주되 가장 사랑하는 에서에게 축복을 주려고 에서에게 사냥해서 좋은 고기를 가지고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재밌죠. 왜 재밌냐면 이삭이 받은 하나님의 축복권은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것을 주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에서를 좋아했었던 이유가 에서가 사냥꾼이었고 좋은 고기를 가져왔기 때문이었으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대로 야곱에게 축복을 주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엄마와 전략을 짜서 거짓말로 아버지 이삭이 눈이 어두워진 틈을 타 형으로 변장해서 형인 것처럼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근데 참 더 재밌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니까 야곱에게 줄 축복이 아니라면 역시 이삭도 야곱에게 줄 축복을 주지 않았을 거예요. 야곱에게 에서인 줄 알고 축복했어도 그 축복을 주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어디까지나 이삭이 준 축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기 때문에 원래 야곱이 받았어야 할 축복이었습니다. 이게 참 얽혀있죠, 복잡하게. 야곱이 원래 받을 축복인데 이삭은 그걸 에서한테 주려고 했고, 에서는 그 장자권의 명분을 가벼이 여겨서 그 축복을 받지 못할 사람으로 증명되었지만 결국 야곱은 속임수를 써서 이삭에게 자기가 받을 축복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좀 약간 꼬였죠. 그냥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줄 축복을 이삭이 알아보고 야곱에게 주었으면 될걸. 이삭은 그걸 에서에게 주려고 했고, 에서는 그런 장자권의 명분을 가벼이 여겼으며, 그런 에서와 이삭을 보고 야곱과 어머니는 거짓말을 해서 속임수를 써서 그 축복을 받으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야곱이 축복을 받았는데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요. 에서는 사냥꾼이라고 했는데 단순히 짐승을 사냥하는 사냥꾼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집단으로 사냥을 하러 다니는 장군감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에서의 무리, 하나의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서가 이 소식을 듣고 자신의 축복을 야곱이 빼앗아갔다고 야곱을 죽이려 하게 됩니다.
이거를 부모가 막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무리 부모라 할지라도 이미 힘과 세력을 지닌 형 에서를 막을 수가 없으니 이삭이 야곱을 불러서 이렇게 지시하게 됩니다. 이제 보니 하나님께서 너에게 축복을 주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을 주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제 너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큰 민족을 이룰 준비를 해야 된다. 이제 너는 결혼할 때가 됐으니까 이 가나안 땅의 여자들과 결혼하지 말고, 왜냐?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룰 거니까 여기 타락한 땅의 여자들과 결혼하지 말고 저기 삼촌 집으로 가서 하란으로 가면 밧단 아람이라는 그 지역으로 가면 삼촌 라반이 있는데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그 딸과 결혼하여라 라고 지시를 주게 됩니다. 자, 이제 두 가지 목적이 생겼죠. 첫 번째는 야곱은 에서를 피해 도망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려면 결혼을 해야 된다라는 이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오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을 향해 가는 여정이 시작되는 것이죠. 여기 보면은 그 여정이 지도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아요. 평양에서 서울까지의 거리예요. 그 거리를 걸어가야 됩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험준하지 않은 지형이 아니라 험준한 지형이기 때문에 이 정도 거리면 걸어서 한 열흘에서 한 달은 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옛날에는 여행객이 이렇게 먼 거리를 혼자 가게 되면 어떠냐면 위험합니다. 첫 번째, 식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위험하고요. 길가에서 요즘 시대처럼 아무나 돈이 있으면 구걸을 하면 식량이나 물을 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심지어 도둑들도 많았습니다. 산적, 그리고 여러 가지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이 곳곳에 험준한 지형이 있었기 때문에 야곱이 혼자 이 길을 가는 것은 두려움의 길이었고, 더 중요한 건 야곱의 심정이 어떤 심정이냐? 야곱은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고 열심히 노력했어요. 팥죽과 떡을 팔아서 장자권의 명분 받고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받으려고 했고요. 그리고 자기는 어렸을 때부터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큰 자 어린 자를 섬기리라는 그런 계시를 받은 사람으로 믿고 열심히 노력했는데 정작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이 가나안 땅에서 받을 축복이 마치 지금 사라지는 것 같은 거예요. 브엘세바는 가나안 땅입니다. 근데 그곳을 형 때문에 떠나야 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기서 복을 주실 건데 형의 위협으로 인하여 떠나는 신세가 된 거예요. 야곱 입장에서 무슨 생각이 들까요?
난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했고 난 하나님을 믿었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큰 복을 주시기는커녕 말로만 약속을 해줄 뿐, 이삭의 축복을 통해서 약속은 받았지만 정작 나는 도망자 신세구나. 내가 언제 다시 돌아와 이 가나안 땅에서 큰 민족을 이룰 수 있을까? 마음속에 불안함이 가득 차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야곱의 심정과 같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나에게 좋은 미래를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으면서도 한편으로 우리 눈앞에 펼쳐진 상황들을 보면 나는 능력이 부족하고 또 내가 너무나도 야곱처럼 쓸데없는 집착이나 혹은 실수를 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고 기다려야 되는데 우리들은 욕심 때문에 우리의 인생을 망치는 경우가 또 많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그것으로 인해서 이 험난한 여정을 가야 하니까 야곱은 두렵고 불안하고 의심으로 가득 차게 되었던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고 우리에게 나타나실까요? 야곱은 그 여정 가운데 밤에 이제 너무 피곤해서 돌을 베개 삼고 자게 됩니다. 여기서 돌을 베개 삼고 잤다라는 의미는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지만 먼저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돌을 베개 삼을 정도로 처량했다, 비참했다, 가진 것이 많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에게도 보호받지 못할 이 황량한 곳에서 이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자야 했던 야곱의 마음은요, 너무나도 슬프고 비참했을 것입니다. 부모님도 나를 지켜주지 못하고 형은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내가 복을 약속받은 가나안 땅에서는 쫓겨나고 결혼할 사람을 찾으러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데 그 여정은 너무나 먼 것이죠. 과연 나는 안전하게 저기 한 삼촌 집에 가서 결혼할 사람을 데리고 안전하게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약속이 내게 이루어질까라는 의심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꿈을 꾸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타나시냐면요. 지금 여기서 나타나는 것처럼 먼저 사닥다리를 보여주십니다. 땅과 하늘로 이은 사닥다리를 보여주시고 그것을 하늘과 땅을 천사들이 이렇게 막 성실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모습을 먼저 보여주십니다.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 이것을 보면은 이게 바로 마추픽추라는 페루에 있는 하나의 태양의 신전입니다. 여기는 해발 2400m인데요. 이렇게 높은 곳에 많은 사람들은 신전을 지었어요. 예배하는 신전을 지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태백산에 가면 태백산 거의 정상쯤에 단군을 숭배하는 제단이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요, 높은 곳, 하늘에 닿을 만한 곳으로 가서 예배를 드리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신의 축복을 받거나 신의 자리에 도달하려는 욕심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인간이 우상을 만들고 종교를 만드는 이유도 바로 그거예요. 내 힘으로 내가 만들어서 어떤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거나 아니면 내세를 보장받고 싶기 때문인 거죠. 신이 아니더라도요, 인간은요, 과학으로 기술로 그런 것에 도달하려고 해요. 좀 더 오래 살고 좀 더 편하게 살고 신과 같이 사는 것을 꿈꾸면서 과학과 기술을 발전시키기도 하죠. 그런데 야곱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 움켜쥐다예요. 에서랑 야곱이 태어날 때 쌍둥이였는데 야곱이 에서의 발꿈치를 쥐고 이 발을 쥐고 태어나면서 에서보다 먼저 태어나려고 했었다라는 뜻에서 움켜쥐다라는 뜻으로 야곱의 이름이 주어졌는데 이 이름의 뜻은 또 조금 다른 뜻이 있습니다. 속여서 빼앗다, 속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무엇이냐면 내 힘으로 인간적인 술수로 속임수로 남의 것을 빼앗아 낸다, 움켜쥔다라는 뜻입니다. 야곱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실 이 복을 이 이삭을 통해서 온전히 받지 못할 것 같은 불안감이 휩싸여서 이렇게 자기의 힘으로 움켜쥐려고 했었다라는 거예요. 마치 이 땅에 사는 인간이 신의 자리, 신의 능력, 신의 어떤 주는 축복을 그거를 도달하려고 높은 곳에서 신전을 짓고 예배하는 것처럼 야곱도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의 마음처럼 하나님의 복을 움켜쥐려고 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것에 대해서 복을 안 주시겠다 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당장 그 복을 허락해 주시진 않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은 사람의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인데 대신 뭘 주시냐면 이렇게 사닥다리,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닥다리를 환상으로 보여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옛날 사람들은 하늘의 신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하늘의 신에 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신전, 높은 산에 올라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아무리 그렇게 해도 인간은 그 하늘과 땅을 이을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닥다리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거죠. 그걸 통해서 봐라, 내가 사닥다리를 주면 이 오르락내리는 천사를 통해 너는 은혜와 복을 풍성히 받을 수 있고 확실하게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미지 하나라요.
야곱이 움켜쥐려고 했었던 복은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닥다리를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해결되는 거예요. 움켜쥐려고 하지 않아도 돼. 이미 내가 너와 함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려는 것이죠. 움켜쥐려 했던 그 복을 이제 약속을 받아 이 복된 땅을 떠나야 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야, 내가 이미 너와 함께하기 때문에 너는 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어 라고 사닥다리를 보여주시면서 약속을 하십니다. 너의 조상 이삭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나는 아브라함에게도 약속을 지켰고 이삭에게도 약속을 지켜서 지금의 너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고 지금 하나님을 믿고 살고 있는 이 모든 것, 우리가 지금까지 생명을 보존한 모든 것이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함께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내가 하나님께서 이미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앞으로의 나의 삶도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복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캡틴 마블이라는 영화를 보면요, 이 캡틴 마블이라는 이 여인이 엄청난 힘을 가졌죠. 광속 엔진의 무엇으로 인해서 엄청난 힘을 가졌는데 기억을 잃어버립니다. 기억을 잃어버린 채로 외계 어느 크리족이라는 종족에서 훈련을 받게 됩니다. 기억을 잃어버렸으니까 자기가 엄청난 힘을 가졌는지 몰라요. 그 힘을 사용할 줄도 모르고요. 그런데 나중에 스크럴족이라는 크리족의 반대편에 있는 외계인 종족에게를 통해서 기억을 되찾게 됩니다. 기억을 되찾고 나서 자기가 크리족에게 납치됐다라는 것, 이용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이 사람이 자기가 누구인지 어떤 힘을 가졌는지 알게 되니까 그 엄청난 힘으로 영웅이 돼요. 여러분, 영웅 영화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배트맨, 다크나이트 아니면 맨 오브 스틸, 여러 가지 영웅의 영화들이 다 뭘 찾아가냐면요, 정체성을 찾아가는 영화들이에요. 아이언맨도 그렇고요. 아이언맨이 왜 영웅이 됐습니까? 엔드게임이나 그런 것, 인피니티 같은 마블 영화를 보는 사람들만 알겠지만은 아이언맨이 나중에 자기가 아이언맨이기 때문에 희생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죽잖아요. 그렇게 해서 세상을 구원하잖아요. 정체성을 찾는 것이 이들의 힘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요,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힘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정체성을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었는데, 이게 예수님 탄생에 대한 예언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과 함께 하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과 예전부터 미래까지 영원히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보증해 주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다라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 무엇으로 증거되었습니까? 우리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지은 죄인데 우리 지은 죄 대신 처벌을 받으신 예수님으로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다라는 보증을 받게 된 거잖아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이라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죄도 용서해주고 우리도 영원히 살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 우리의 정체성이라면, 우리가 가진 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이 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이 힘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사는 것이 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떠날 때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 걱정하지 마. 내가 명령한 대로 너희들은 살 수 있어. 왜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끝날 때까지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듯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셔서 우리의 모든 인생을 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지금 당장은 인격으로 보나 능력으로 보나 그리고 여러 가지 지식이나 여러 가지 계획으로 보나 모든 것이 불완전해 보일 수 있습니다. 사실 청소년 시기가 그런 시기예요. 불완전해 보이고 실제로 불완전한 시기입니다. 성장하는 시기니까요. 그런데요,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이 아니에요. 우리의 정체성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살아있고 또 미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면서 야곱처럼 오늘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야곱이 꿈에서 깨어나서 이렇게 고백하거든요. 하나님이 이미 나와 함께 하셨는데 내가 몰랐구나. 그래서 내가 여기 있구나. 하나님이 이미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 그 복이 내게 이루어질 것을 내가 확신했다라면 내가 속임수를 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삭에게 하나님의 복, 축복을 받았을 것이고 형에게 이런 죽음의 위협을 받지 않았을 것인데 가나안 땅을 떠나지 않았을 텐데, 아, 내가 이렇게 만들었구나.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오늘 내게 사닥다리의 환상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내게 약속하여 주심을 통하여서 아브라함, 이삭에게 지켜주신 것처럼 내게도 약속을 지켜주실 것이구나. 하나님은 이미 나와 함께 하셨고 동행하셨구나. 난 혼자 여기 돌베개 베고 자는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이미 함께 하시구나. 내가 아플 때에도, 내가 미래가 막막할 때에도 이미 함께 계신 그 하나님으로 난 끝까지 하나님이 주신 길을 갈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과연 여기 계시거늘 하면서 야곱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적극적으로 살기 시작합니다. 우리 친구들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운동하고 열심히 키가 자라고 또 지혜가 자라고 여러 가지를 계획해서 대학도 합격하고 취업도 하고, 물론 이런 것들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로 여러분들의 인생이 성공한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coughs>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인도해 내셔야지만이 우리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로 모든 인생의 목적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이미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모든 인생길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0시 40분에 늘꿈실에서 예배를 드리고요. 유튜브로 예배하는 학생들은 가정에서도 10시 40분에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